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.
등이 붙잡고 머리에
머리에 면류관 쓰이고
쓰고서 주님을 찬양할 때까지.
주님을 찬양할 때까지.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. 아멘. 다 크나 작으나 다 예수 믿게 해서 감사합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 이 부족한 죄인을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여기 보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리저리 음으로 양으로 야 돌봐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이 다음에는 어떠한 한이 있어도 우리 새끼들 다 교회 나가게끔 믿어주시고 다 참 허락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합니다.
아멘.
우리 아버지 하나님 문어 양으로 도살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 자가 튼튼히 웃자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.